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밤기도로 내일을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어떠했는지 돌아봅니다. 언젠가는 보좌에 계신 주님 앞에 서야 할 그날, 빈손으로 가지 않고 주님께 드릴 선물이 준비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물으실 때 너는 이 땅에서 살면서 무엇을 하고 왔느냐 말씀하신다면 부끄러운 구원으로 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제 생애를 채우게 하옵소서. 그저 흘러가는 하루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의미 있는 하루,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눈물과 작은 충성과 헌신을 통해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 되게 하옵소서. 이 땅 위에서 저희 믿음의 흔적을 남기게 하옵소서. 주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먹고 살만한 선진국이 되면 교회의 문이 닫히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세상 풍요에 만족하여 예배의 자리를 가볍게 여기고 말씀보다 세상의 지식을 좇으며 기도의 무릎은 점점 무뎌져 갑니다. 믿음도 식어지고 기도도 식어지고 예배의 열기도 식어지고 주의 일을 향한 열정마저 식어져 교회가 껍데기만 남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대한민국의 교회가 그렇게 되지 않게 하옵소서. 풍요 속에 방심하지 않게 하시고 경제적 축복 속에 영적 부흥을 사모하게 하시며 물질의 풍성함 속에서 감사하며 더 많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교회와 성도들을 붙드시고 선진국의 풍요 속에서도 믿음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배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복음 전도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여, 이 민족의 교회를 다시금 성령의 불로 타오르게 하셔서 세계 선교의 최전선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의 삶을 고백하면서 더 나은 내일을 바라보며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